일대일로. 중국이 유라시아 대륙 전체를 하나로 묶어낸다는 야심찬 계획이죠. 21세기형 실크로드라고 불리는 이유는 수많은 자원과 정치력이 이 길을 따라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역점 사업 중에 하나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중국에서 라오스 무려 1035km 떨어진 거리를 이제 단 10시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황수현 기자입니다.
ຂໍຮຽນທ່ານຜູ້ນຳ ຂະນະນີ້ລົດໄຟໂດຍສານ 482.
화상으로 열린 개통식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퉁룬 시술리트 라오스 국가주석의 승인이 떨어지자 열차가 운행을 시작합니다.
铁路一 通，推动构建人类伙伴关 系，共同推动中老铁路的重大决策。5年来，中老双方齐心协力，紧密配合，逢山开路，遇水搭桥，
중국 윈난성 쿤밍에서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까지 1000km 이상 이어진 고속철도로 10시간 거리가 됐습니다. 방역 문제로 승객을 태운 열차는 국경을 넘지 않고 화물 열차만 양국을 왕래합니다. 중국과 라오스를 연결하는 고속철은 시 주석이 구상한 신실크로드인 일대일로 가운데 하나입니다.
路不再长。
중국과 라오스가 7대3 지분으로 투입한 59억 달러는 라오스 연간 국민 생산의 3분의 1 규모.
面向未来，我们愿同国际风云变幻 考验，共同理想，彼此信赖。
재정이 좋지 못한 라오스는 중국에서 일부 대출을 받아 투자했고 중국은 철도 건설과 운영을 맡았습니다. 인적 교류까지 활성화되면 라오스가 중국 경제에 예속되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채널A 뉴스 황수연입니다.